자, 반갑습니다. 12월 29일이고요. 오후 5시 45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삼성중공업 함께할 저는 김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삼성중공업이 여러분들 크게 요즘에 내용을 좀 살펴보게 되면, 자, 크게 변동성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죠? 재료는 많지만 이상하게 여러분들, 자, 삼성중공업이 움직이지 않고 있다. 자, 이거는 우리가 시장 내용을 좀 확인을 해보면 될 텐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장에서는 지금 현재 여러분들 한정적인 자금들이 계속적으로 이제 매매에 참여가 진행되고 있다. 자, 보통 이제 여러분들 시장에서 하루 거래대금이 코스피가 이제 14조, 많으면 20조가 넘어가는 경우가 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한 10조 언저리에서 계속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뭐 평이합니다. 평이한데, 자, 여기서 이제 나타나는 거래대금이 추가적으로 팍팍 늘어야 되는데 늘지 않고 있는 부분, 그죠? 그리고 이 자금들이 현재 자, 시장에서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대한 부분을 좀 살펴보게 된다면, 오늘 여러 가지 종목들을 살펴보게 됐을 때, 자, 오늘 로봇주들이 여러분들 시장에서 좀 주목을 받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어요. 로봇주를 제외하고 다른 종목들은 여러분들 크게, 그죠? 개별적인 움직임을 보였지만 크게 이제 섹터별로 이제 상승을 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서 코스피 시장에서 자금이 다 몰렸고요. 14조 중에 여러분들 절반 이상이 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몰려있다. 그럼 이 한정적인 자금이, 그죠? 삼성중공업에 집중이 되는 게 아니라 시장 전반적으로 코스닥 같은 경우는 로봇 섹터에 집중이 됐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쪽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그쵸? 집중되어 있더라. 그래서 삼성중공업이 거래가 이제 동반이 되지 못하고 지금 현재 방향성을 여러분들 뚜렷하게 잡지 못하고, 자, 조정 끝에 여러분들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현재 24,000원대, 그쵸? 24,000원대. 자, 그리고 여기가 24,000원 초반인데 24,000원을 이탈하지 않고 너무나도 여러분들 바닥을 잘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조만간 여러분들 이 세력 신호가 조만간 포착이 됐을 때 우리가 그때 자, 매수에 진행을 하면 됩니다. 이때 여러분들한테 자, 삼성중공업, 자, 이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됐을 때 여러분들한테 신호를 한번 드려볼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이 텔레그램에 여러분들 함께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거나 아니면은 자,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세력 신호 포착이 되면 매수 신호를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자, 모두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 그쵸? 받을지 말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아시겠죠? 자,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 삼성중공업 우리가 봐야 될 게 있죠. 우리 이제 크게 한번 보도록 하죠.
너무 이제 삼성중공업에만 집중할 필요가 없어요. 자, 요 보시면이 자, 28일 날 나온 기사인데요. K조선 연말 수주 목표 달성 총력전을 진행을 한다. 새해에는 LNG선 정조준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자, 이거를 해석을 해보면이 그러면은 지금 현재 LNG 수주가, 그죠? 조만간 나올 것이다. 와, 내년에도 여러분들 LNG선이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수주가 나올 것이다 라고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가 있는데, 저는 이 기사에서 중요한 내용을 좀 살펴봤습니다. 자, 미국이 탈러시아 앞세워서, 그죠? LNG 수출에 대한 질주가 시작이 된다. 설비 착공도 사상 최대다. 이런 기사가 있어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니혼게이자이 니케이 신문에 따르면 미국 아메리카만과 접한 텍사스주, 루이지애나주 연안 LNG 수출기지 가운데 6곳에 대해 여러분들 올해 민간 기업들이 새로운 건설 프로젝트 투자를 결정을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미국에서 여러분들 해외로 LNG를 수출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수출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거를 여러분들 LNG 수출을 비행기로 할 거 아니잖아요. 그죠? 자, 블루투스로 할 거 아닙니다. 뭐가 필요하죠? LNG선이 필요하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내년 시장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아메리카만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이 멕시코만에서 명칭을 변경했다는 점에서도 상징성을 지닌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이 투자가 전혀 없던 지난해와 대비되는 흐름으로 트럼프 행정부가 기존 에너지 정책을 뒤집은 것이 결정적 영향을 미쳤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이 환경 규제를 앞세운 조 바이든 전 정부 시절엔 신규 건설 심사가 중단된 상태였고, 이제는 새로운 정부가 나왔기 때문에 이 트럼프, 그죠? 행정부가 지금 현재 굉장히 여러분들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더라. 자, 미국 에너지 기업들은 이러한 정책 전환을 사업 영역 확대 기회로 간주하고 투자 결정을 내리게 된 것이다. LNG 수요가 2050년까지 2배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수출 물량도 늘고, 자, 뭐가 필요하죠? 자, LNG 운반선이 필요하더라. 그러면 이 LNG 수출이, 그죠? LNG 수출량이 1067만 톤으로 월간 기준 사상 최대를 기록을 했는데, 자, 미국 내 8번째 수출기지인 플라크민스 LNG가 루이지애나주에서 본격 가동을 시작한 영향이 컸다. 자, 뭐요? 미국은 LNG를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지금 현재 에너지 수요가 계속적으로 이제 여러분들 부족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전력 수요가 부족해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원자력이나 SMR이 여러분들 그 부분을 상쇄시킬 것으로 좀 보여지는데, 그 안에, 그쵸? 그 안에 이 복합 화력 발전소가 여러분들 LNG를 쓰면서 LNG의 사용량이 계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자, 이것도 단순하게 AI와 이제 접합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여기서 그러면 미국이 앞으로 자, LNG를 계속적으로 팔 건데, 그죠? 여기서 가장 필요한 건 여러분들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보게 되면은 LNG 선이다. 그러면 올해 이후 내년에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LNG 선에 대한 수요는 증가할 것이다 라고 좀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면 내년에도 여러분들 뭐예요? 이 LNG 수주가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뭘로 나온다? 자, 공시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나올 겁니다. 다만 지금 현재 삼성중공업의 그쵸, 거래가 많이 붙고 있지 않다라는 거는 앞으로 여러분들 다시 한번 거래가 붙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부분입니다. 제가 이제 삼성중공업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을 때, 요 10월 30일이죠. 제가 삼성중공업을 여러분들한테 명확하게 말씀드린 내용이 있어요. 자, 삼성중공업 검색을 해보면 10월 말쯤이죠. 자, 요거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지난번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을 해드렸던 내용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은 10월 30일 날 삼성중공업이 어떻게 움직일 것이다 라는 걸 미리 캐치했을 정도인데요. 자, 삼성중공업을 유심히 보고 있는데요. 3만원에서 29,000원 사이에서 비중 1에서 10% 정도 추가로 줄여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혹여나 나타날 수 있는 조정 흐름에 대비하자는 건데, 만약에 이번 조선 쪽에서 조정이 나온다면 2주에서 2달 정도는 쉬어갈 듯 합니다. 그죠? 이유는 이번 정상회담에서 나올 수 있는 재료는 이미 다 선반영이 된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 그러면 2달 쉬어간다. 그죠? 2달 쉬어갔다라고 했을 때 내년부터는 다시 한번 여러분들 상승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그럼 내년에 여러분들 상승 흐름이 나온다라고 봤을 때 27,000원대에서 여러분들 자, 이 가격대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 저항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이 저항이 나올 때 여러분들 단순하게 그죠? 거래가 붙지 않으면 이걸 또다시 여러분들 뚫지 못하고 주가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하락을 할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어요. 그럼 여기 여러분들 그동안 밀리지 않았던 강력한 지지 라인이 있습니다. 24,000원대 초반이죠. 여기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 되돌려 주면서 이번에는 그죠? 다시 한번 밀리다가 이제 다시 돌려줄 때는 거래가 터지면서 여러분들 이 가격을 넘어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가격을 넘어섰을 때 과연 내년에는 얼마까지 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좀 살펴봤을 때, 재무적인 부분을 봤을 때 삼성중공업의 여러분들 28년도 이익이 2조 5천억을 넘습니다. 예상치가 그래요. 그리고 이제 증권가에서 얘기하고 있는 EPS가 2,200원을 여러분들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EPS에 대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20배 정도 멀티플을 좀 주게 되면 주당 44,000원 정도가 나옵니다. 44,000원이 나온다는 건 여러분들 이 2007년도 7월달 최고 가격인 41,350원을 훨씬 뛰어넘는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역사상 신고가가 다시 한번 도래될 수 있는 게 저는 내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급하게 여러분들 대응할 필요가 없어요. 급하게 대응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삼성중공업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이렇게 여러분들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됐을 때 여러분들한테 자, 다시 한번 매수 신호를 여러분들한테 드릴 건데, 빠지면 빠질수록 더 큰 여러분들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지금 현재 조금 더 빠졌으면 좋겠다, 더 싸게 사고 싶은 마음 때문에 더 빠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런 생각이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들 잘 안 빠져요. 신기하게도 잘 안 빠집니다. 그래서 조만간 이제 추가적인 하락 없이 이 4만 원 초반대를 지키면서 여러분들 주가가 상승하게 되면은 반드시 27,000원 근처에서 한번 저항이 나타날 것이고, 이 저항을 이제 단순하게 여러분들 거래가 증가되면서 돌파를 하게 된다면, 그쵸? 신고가는 반드시 나올 거다. 이렇게 여러분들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자, 그리고 삼성중공업을 여러분들 보유하시면서 여러분들께서 따로 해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예수금이 100만 원이 있든 200만 원이 있든 여러분들은 이 예수금을 1000만 원을 만들든 이 5천만 원으로 만들든 1억을 만들든 어떻게든 여러분들 이걸 불려가야 돼요. 그러면 이 소액으로도 우리가 이렇게 큰 돈으로 이제 불려가기 위해서는 자, 많은 종목들이 필요한데 이 많은 종목들을 선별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제대로 못하신 것 같아요. 저는 자, 1월 첫째 주 월요일부터 그러면은 아마 1월 며칠이냐, 1월 5일부터 저는 400만 원 가지고 1억을 만들 겁니다. 제가 이 400만 원 가지고 1억을 만들 때에는 뭐가 필요하냐, 저도 이제 종목이란 게 필요하겠죠. 그쵸? 제가 이제 종목을 선정하고 개인적으로 매매를 할 때 여러분들께도 여러분들 종목을 하나씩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 여러분들 참여하실 분들은 참여하셔도 돼요. 어떤 종목을 살 거냐면, 제가 이제 계속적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세력 신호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세력 신호가 떴을 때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이 한 파동이 여러분들 30에서 약 한 70% 정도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요걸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반복해서 진행을 할 건데, 자, 여러분들의 차트에는 이 세력 신호가 없어요. 이 세력 신호는 개인들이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신호도 아니에요. 이건 직접 만들어서 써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자, 이 세력 신호가 포착되면 여러분들 뭐예요? 자, 요렇게 예상 종목이 이렇게 떠요. 여기 안에서 여러분들 세력 신호가 뜬 종목이 나오거든요. 보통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많게는 세력 신호가 한 4개에서 5개 정도 뜹니다. 그러면서 저는 그 종목들로 해서 여러분들 저는 개인적으로 매매를 해서 400만 원 1억을 만들 거예요. 근데 종목 찾는 건 제가 여러분들 굉장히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종목 찾은 종목들을 나눠 드리려고 합니다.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여러분들 제공을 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자, 010-7676-4223번으로 여러분들 김선생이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김선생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는 자, 이렇게 세력 신호가 뜬 종목들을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제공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그죠? 100만 원이 있든 200만 원이 있든 종목 받으시면 한번 투자를 해 보십시오. 그리고 중간중간 제가 여러분들 저는 계좌를 인증을 해 드릴 거예요. 계좌를 인증을 해 드릴 거기 때문에 그 부분도 여러분과 함께 영상에서 확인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말고 제가 왜 400만 원 하느냐, 400만 원으로도 여러분들 1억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400만 원 진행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결과값은 나중에 빠르면 6개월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 길면은 1년이 될 수가 있는데 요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복리를 한번 계산을 해보면이 자, 100만 원 가지고도 여러분들 100종목을 5%만 여러분들 수익 보고, 그죠? 100만 원으로 100종목을 5%만 수익 보고 여러분들 우리가 매매를 했을 경우에 자, 복리가 어떻게 되냐? 자, 1억 3천만 원이 돼요. 그죠? 내가 한 종목에 5% 벌면은 5만 원 수익이잖아요. 그럼 팔고 105만 원을 여러분들 다음 종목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 또 5% 벌면은 자, 이 수익이 나죠. 그럼 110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럼 또 다음 종목에 110만 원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총 이제 100종목을 할 건데 400만 원으로 했을 때 결과값이 어떻게 되냐? 그쵸? 400만 원, 400만 원 했을 때 자, 100종목을 5%씩만 수익 나도 5억 2천이 돼요. 5억 2천이 됩니다. 그쵸? 5억 2천이 되기 때문에 요거 중간에 이제 손절하는 종목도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뭐 5억 2천 뭐 여기서 이제 끝낼 게 아니라, 그죠? 3억이 될 수도 있고 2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1억을 만들 거예요. 1억을 만들 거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도 뭐 참여하실 분들은 참여해 보세요. 신청하신 분들께는 종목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결론적으로 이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저는 이제 44,000원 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중공업 영상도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올려드릴 거예요. 너무 많은 뉴스에 대한 정보를 여러분들 보지 마십시오. 지금은 자금이 지금 현재 섹터별로 또 몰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삼성중공업으로 올려면은, 그죠? 내년쯤에 우리가 또 기대를 해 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은 아쉽지만 여러분들 시간에 대한 투자가 필요한 부분이고, 그 시간에 대한 투자를 하는 동안 우리는 소액으로 여러분들 큰 돈을 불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주식하는 목적이죠. 그죠? 그 목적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투자 잘 해 나가시고, 필요하신 분들이 뭐 삼성중공업 여러분들 세력 신호가 뜨게 되면은 제가 여기서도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세력 신호 포착이라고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릴 거니까 참여하실 분들은 영상 하단에 뭐가 있냐면 영상 하단에 여러분들 설명란에 있습니다. 제목 밑에 설명란에 있죠. 거기 입장 링크 오픈을 해놨으니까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입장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자, 25년 마무리하면서 앞으로 다가올 산타랠리 누릴 수 있는 주식시장의 주도주, 그리고 타점 분석, 그리고 후속 업종, 그리고 종목 분석, 이 주도주와 후속 업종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면서 이 구독자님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이 오프라인 특별 세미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증권가의 별 같은 분을 특별히 초청을 해서 같이 진행하기 때문에 자, 이름만 들어도 아실 만한 이 경제방송 출신 전문가와 함께 세미나 진행합니다. 이 종목에 대한 방향성을 잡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새로운 후속 종목 잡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이 참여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참여 신청 원하시는 분들은 자, 문자로 이 상담 번호 7676-4223번으로 여러분들 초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참여가 가능하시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꼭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많은 내용들을 좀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